볼링을 치다 보면 반드시 고득점을 내야 하는 상황이 있죠. 하이스코어를 기록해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해야 할 때도 있고, 내기 볼링에서 승리하기 위한 순간도 있고, 잘 보이고 싶은 사람에게 마음껏 뽐내야 할 때도 있죠.
안녕하세요, 오병준입니다. 실업 선수인 저 역시 반드시 스트라이크를 쳐야 하는 상황에 놓여지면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쉽지 않죠. 아무리 고수라고 할지라도 반드시 스트라이크를 쳐야 하는 상황에 놓여지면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믿을 수 있는 볼에 의존을 하게 되고 그 볼의 선택으로 따라서 승패가 갈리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믿을 수 있는 좋은 볼은 무엇일까요?
좋은 볼의 기준이요? 글쎄, 나는 강한 볼? 아니면 컨트롤이 좀 용이한 볼? 아니면 뭐 좀 나한테 잘 맞는 볼들이 있는데 그게 뭐 색깔일 수도 있고 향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떤 뭐 움직임 뭐 좀 다 다를 것 같아. 나는 잘 모르겠어, 솔직히.
네, 그렇습니다. 좋은 볼의 기준이라는 게 딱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강한 훅성을 가진 공, 아니면 부드럽고 컨트롤이 좋은 공, 아니면 강하면서 컨트롤도 좋고 레인까지 타지 않는 공, 그건 너무 욕심이겠죠. 하지만 확실하게 강한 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하이 퍼포먼스 공들이 굉장히 많이 출시를 하고 있는데 어느 곳에서든 강하다, 강하다, 강하다라는 표현만 유난히 강조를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저 강하기만 하면은 좋은 공일까요? 아니면 그저 돌기만 하면 그게 강한 걸까요?
3, 2, 1.
저는 마지막에 핀을 치는 그 힘과 크게 돌아오는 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구속이 느리기 때문에 약간 length도 많이 나오면서 핀을 잘 차는 그런 볼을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코드 시리즈가 가장 많이 구매를 해서 써왔었고,
헤드 마찰을 이겨낸 다음에 그 후반부에 강한 그 핀 캐리를 해주는 다른 분들의 이제 그 영상을 봤을 때 굉장히 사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코드 시리즈가 전반적으로 인기가 있는 이유를 알아보면 코드는 강하다, 그리고 핀을 차는 힘이 다른 볼과는 격이 다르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볼링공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데에는 볼의 코어와 cover stock으로 나뉩니다. 그중 볼의 힘을 담당하는 요소는 바로 코어입니다. 자동차로 치면 엔진이죠. 자동차는 엔진의 크기에 따라 성능의 급이 나눠집니다. 볼링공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코어의 성능에 따라서 급이 달라지게 되는데 entry performance, mid performance, mid upper performance, high performance 등으로 나눠지죠. 당연히 high performance가 가장 강력한 엔진, 즉 강력한 코어를 탑재한 볼입니다. 코드는 스톰사의 다양한 high performance 등급 코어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RAD4 코어를 탑재한 볼입니다. 코드 시리즈가 레인의 백엔드에서 힘을 잃지 않고 빠른 종속 상태로 핀을 때릴 수 있는 힘의 근원이 바로 이 강력한 RAD4 코어 덕분이죠. 강력한 코어 덕분에 볼의 에너지가 끝까지 유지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재밌는 실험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는데 혹시 오늘 어떤 실험을 하실 거죠?
여태까지 볼링공은 좀 이렇게 수치상으로 나타내는 그런 실험을 해본 적이 없잖아요. 볼의 강함 정도가 그냥 뭐 길게 나간다, 강하게 들어온다, 요 정도 차이밖에 없었는데 한번 수치로 나타내는 그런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런 거 했었던 적은 없었잖아요.
그쵸.
네.
그러고 보니 그렇네요.
네, 오늘 그런 실험을 한번 해볼 건데 한번 측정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테스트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선 운동 에너지를 생각했을 때 같은 무게의 물체라면 보다 빠른 힘을 가진 물체가 더 강력한 힘을 만들어낸다는 건 누구나 아는 상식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볼의 속도를 측정하는데 일반적인 속도가 아니라 볼이 백엔드에 진입해서 핀을 맞추는 데까지의 속도, 즉 종속을 측정할 것입니다. 종속이 빠르다는 것은 볼의 에너지가 끝까지 유지된다는 것이겠죠. 당연히 종속 에너지가 강한 볼이 진짜 강력한 파워를 가진 볼이라는 뜻이 됩니다. 즉, 진정한 의미의 볼 전투력을 측정하는 겁니다.
자, 이제 이 볼로 한번 쳐보시죠.
오! 뭐야 이거? 오, 오, 볼 예쁜데.
오, 더 코드 2예요?
네, 이번에 새로 커버스톡이 개발을 해서 만든 볼인데 지금 저도 실질적으로 어떤 내용, 어떤 볼의 움직임인지는 저도 정확하게 알지는 못해요. 그래서 두 분께 부탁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뭐 일단 쳐보죠.
네, 한번 보여주시죠. 오. 확실히 지금 보이는 거에서도 그 라인은 처음에 아까 하셨던 코드, 더 코드랑 라인은 비슷한데 뒤에서 움직이는 속도가 조금 더 빠른 느낌이 있어요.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빠르게도 수치가 잡히기도 하고.
그래서 좀 핀을 때려주는 힘이 더 세게 보이는 것 같아요.
오, 좋은데?
저는 조금 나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끝에서 들어오는 움직임이 괜찮았던 것
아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걸로만 봤을 때는 아까 처음에 아이코닉 코드로 이제 워시가 났던, 스플릿이 났던 그 자리까지 나갔는데 좀 저도 지금 순간 헤드핀이 안 맞는 줄 알고 좀 긴장했는데.
같아요. 저도 실투라고 생각했는데 저 자리까지 돌아올 줄은 몰랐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조정할 거예요? 어떻게 다시 그냥 그대로
한 번 더 쳐보는 것도 조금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쳐보는. 예.
와, 이번에는 더 나갔는데 그냥 더 강하게 확 들어오네.
예. 확실히 아까 제가 김효미 프로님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처음에 친 거고 이게 뒤에 친 건데 뒤에 친 게 훨씬 더 속도가 백엔드에서 빠르게 들어오는 게, 네, 좀 많이 볼 수 있죠.
그러네. 확연히 다르네.
종속이 좀 빠르다고 볼 수 있죠. 끝에서. 네.
나는 근데 몇 번 좀 더 던져보고 싶은데.
네, 저도 좀 더 김효미 프로님은 치는 거 좀 더 저도 좀 보고 싶어요. 저도 확인하고 싶어서.
그래요.
단 몇 번의 투구를 가지고 볼의 모든 성능을 파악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희는 테스트를 더 해보기로 했고 아예 다른 레인 패턴으로 정비해서 테스트를 해봤지만 결과는 비슷했습니다. 레인 패턴에 따라 전반적인 투구 스피드는 달라졌지만 종속의 속도가 빠르다는 것은 같았죠.
강력한 엔진을 가진 자동차일수록 이 타이어의 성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타이어의 성능이 떨어지게 된다면 노면을 치고 나가는 힘이 약해서 차가 헛돌기만 하겠죠.
볼링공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강력한 코어를 가진 공일수록 레인의 힘을 전달하기 위해서 강력한 coverstock이 필요합니다. XT coverstock 역시 그렇게 탄생하였습니다. 바로 코드를 위한 coverstock으로 말이죠.
스톰의 여러 coverstock 중 가장 인기 있는 coverstock이라 하면 NRG를 꼽습니다. 스톰 팬이라면 NRG coverstock을 모르는 경우는 없을 정도죠. 더 코드 2에 탑재된 XT 커버스톡은 이 NRG를 토대로 더욱 강력한 마찰력으로 업그레이드되어 탄생한 coverstock입니다. 진승에서는 스톰하면 떠오르는 볼의 movement를 생각하며 개발을 기획했고, 한국인이 사랑하는 가장 스톰다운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RAD4 코어에 장착하기로 했습니다. XT Reactive coverstock은 그렇게 한국 볼러들이 추구하는 볼의 움직임을 위해 개발된 것이죠.
사실 볼링공의 coverstock이라는 게 무조건 강한 게 또 좋은 건 아니에요. 강하다고 해서 뭐 여기서 뭐 다 쓸 수 있다, 뭐 레인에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오병준 선수가 한번 여러 라인을 통해서 볼러들의 스타일이 많으니까 한번 여러 라인을 통해서 한번 볼의 액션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가능하겠어요?
네, 그러면은 볼러들의 스타일이 다양하기 때문에 참고하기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윗자리 쪽부터 먼저 테스트를 한번, 네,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아, 위에부터? 아, 오케이. 네.
오.
오.
오, 딱 놓자마자 좋았어요, 이번에.
그러면 이번에 내려서.
그럼 이제 조금 더 아래로 내려와 볼까요?
오.
오.
아까보다는 조금 안에서 나갔는데, 브레이크는 비슷하지만 조금 안에서 나갔지?
네.
훨씬 안에서 나갔는데 확실히 드라이를 만나니까 속도가 빨라져요. 예, 돌아오는 힘이 빨라져요.
그럼 좀 더 내려볼까?
네, 자리를 처음 자리에서 아까 방금 투구는 한 네 쪽 정도 내려온 것 같은데, 그럼 거기서 내 쪽으로 한번 더 내려와서 투구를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오.
총 8보드.
그쵸?
세상에.
세상에. 아, 난 경기를 8게임을 쳐도 8보드를 내려갈까 말까인데.
나도 그래.
와.
지금은 스피드가 조금 빠진 것 같긴 했어, 근데.
네.
아무래도 내려와서 텐션을 주다 보면 어쩔 수 없는 거긴 한데, 그래도 역시 드라이를 만나니까 빨라.
그렇죠.
예, 혹시 또 요즘 two hand나 thumbless 대세니까 혹시 둘 중에 하나 가능한 거 있어요?
그러면
가능한 거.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two hand를 한번.
Two hand를.
아, 보여줘, 보여줘.
네.
가나요?
와!
가나요?
와!
가나요?
와! 신지롱 보고 있나? <laughs> 집에서 보고 있나?
네, 지금까지 STORM THE CODE 2를 제대로 리뷰해봤는데요. 저희가 이제까지 새로운 볼들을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을 굉장히 다양한 장르로 제작을 해봤는데 이렇게 성능을 직접 증명해본 영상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굉장히 색다른 경험이었는데 볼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땠는지 좀 궁금합니다. 저희 STORM THE CODE II 최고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매력있고 강력한 공인 거는 확실합니다. 여러분들도 그 STORM THE CODE 2의 매력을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XT 커버스톡 자체가 이제 새로 출시되기도 했고, 그리고 이게 NRG Pro Solid에서 좀 업그레이드가 된 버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까 우리가 테스트했던 것처럼 종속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된 부분이 있어서 핀도 잘 빠질 것 같아요. 어찌됐든 그 우리가 아주 미세하게 느끼는 그 편차 하나 때문에 10번 핀이 남고 쓰고 하는 것 때문에 좀 희비가 많이 엇갈리잖아. 그런 것 때문이라도 아마 좋은 방향으로 쓰이지 않을까 나도 생각이 들어.